자, 10월 3일 월요일 띠별 운세 쥐띠입니다. 자, 1960년 경자생은요. 와, 여기 귀인의 도움으로 풍년을 이룬대요. 와, 좋아. 그래서 명예와 재물을 얻는 그런 운세랍니다. 좋아요. 그러나 뭐야? 하지만 모래지마 방심은 금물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972년 임자생입니다. 하늘의 음양이 합해서 화합을 해야 하고요. 상생의 기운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랍니다. 좋아요. 예. 그래서 좋은 소식을 들은 귀한 운세이니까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갈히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984년 갑자생입니다. 여기는 갇힌 듯 막막해. 아, 막막해. 고통스러운 그런 시기예요. 그런 시기이지만 어떻게 해야 돼? 희망을 잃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점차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1996년 병자생입니다. 아, 하루의 시작부터 있지? 불화가 생겨버렸네. 아, 그래갖고 일이 풀리지가 않아. 그래서 즉도 송사에 휘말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마음을 좀 자중하시고요. 어떻게? 화목하며 화합하며 대화하면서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소띠입니다. 1961년 신축생은요. 아, 어둠이 걷혀버렸어. 그리고 새날이 왔답니다. 새날을 맞이하는 그런 운세랍니다. 그래서 안일했던 이들에게는 위기가 오고요. 변화를 원했던 이에게는 좋은 기회가 오는 그런 하루가 된답니다. 좋아. 자, 1973년 계축생입니다. 아, 주변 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막힌 일이 해결될 수 있어. 그러나 해결될 수 있으나 어떻게 해야 돼? 경고망동하거나 자존심을 부리면 어떻게 돼? 불행이 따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자, 1985년 을축생입니다. 여기는 큰 꿈을 가졌어. 와, 그 큰 꿈을 가졌으나 운세가 좋지 않아. 이거 어떡하니? 그래서 어려움이 조금 예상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안쓰럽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만 믿고요. 나가면 안 돼. 그죠? 더 힘들어지니까 침착함을 잃지 말고요. 어떻게? 끈기 있게 노력해야 오늘 하루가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1997년 정축생입니다. 아, 작은 일보다 큰 뜻을 세우고요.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어떻게? 유리하다. 유리하다. 예, 그래서 적은 투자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것 같답니다. 아시겠죠? 자, 범띠입니다. 1962년 임인생. 아, 재물 욕심에 투기하면 크게 잃어. 크게 잃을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새로운 일이나 확장은 보류하는 게 좋다. 꼭꼭 기억해. 아시겠죠? 자, 1974년 갑인생입니다. 여기는 용기와 여유가 생기는 하루랍니다. 좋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일하면 어떻게 돼? 좋고, 혼자 결정하기보다는 사람들한테 자문을 좀 얻어서 자문하면 해결책을 많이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답니다. 좋아요. 자, 1986년 병인생입니다. 아, 그동안 노력했던 일이 성공하여서 있죠. 만족할 결과를 나오는 그런 날이에요. 그러나 결과는 얻겠지만은 어떻게? 믿었던 사람에게 있지 배신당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매사에 오늘은요, 침착하고 신중하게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1998년 무인생입니다. 아, 미래를 위해서 시작한 일이 어떻게 돼? 마음먹은 대로 되지가 않아. 마음이 아파, 속이 상해. 그죠? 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돼? 본인의 허황된 욕심으로 인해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능력 밖의 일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하세요. 오늘은. 아시겠죠? 예? 자, 토끼띠입니다. 1963년 계묘생입니다. 여기는 성공의 기회가 찾아왔어. 와, 좋겠다. 그래서 마음속 계획들이 어떻게 돼요? 실현이 된답니다. 그리고 어려웠던 일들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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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는 그런 운세랍니다. 와, 최고. <laughs> 자, 1975년 을묘생입니다. 일이 순탄하게 진행은 되겠으나, 진행이 되겠으나예요. 그러나 새로운 일을 벌이거나 확장하기보다는 현재 하는 일에 내실을 많이 많이 다지는 것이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1987년 정묘생입니다. 자신의 행동에 따라서 어떻게 돼? 성공 여부가 달라지는 그런 하루랍니다. 아, 그래서 부지런하면 성공하고요. 당연한 말이지. 그죠? 게으르면 어떻게 돼? 찾아온 행운도 도망간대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예? 본인의 행동에 따라 틀려진다는 거. 자, 1999년 기묘생입니다. 자신의 행동에 따라서 여기도 성공 여부가 달라진대요. 그래서 똑같아. 부지런하면 성공하고 게으르면 찾아온 행운도 빠이빠이 하고 간답니다. 꼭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자, 용띠입니다. 1964년 갑진생입니다. 아, 본인의 행동 여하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도. 그래서 부지런히 지혜롭게 행동해야 기운, 나한테 온 기운을 꽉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 아시겠죠? 부지런히 지혜롭게 행동하세요. <laughs> 자, 1976년 병진생입니다. 병진생. 아, 믿었던 사람에게 속아. 아우, 마음 아파. 그래서 마음이 상해요. 그래서 다른 일도 놓칠 수 있어. 그러니까 본업에 있죠. 충실하면서 오늘은 충실하면, 내일만 열심히 하면 모든 오해들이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1988년 무진생입니다. 아, 침체에서 이제 벗어나.
벗어나서요, 새로운 진로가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승진, 좋은 성적, 좋은 인연, 기타 등등의 좋은 일진이 나한테 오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자, 2000년 경진생입니다. 아, 뛰어난 재치와 지혜로 있죠. 빛나는 운세야. 너무 그냥 확 튀어나는 운세야. 너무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직장인들은 통솔력을 발휘해서 또 최고가 될 수 있고요. 경영인은 타 업체보다 앞서 나가는 그런 행운이 오는 그런 날이랍니다. 너무 좋아요. 뱀띠입니다. 1965년 을사생은요, 침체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길이 어떻게 열리는 그런 좋은 운세랍니다. 좋은 운세예요. 예, 그래서 다만 어떻게 해야 돼? 가욕으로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가욕 부리지 마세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워낙 잘 되는 날이니까. 아시겠죠? 자, 1977년 정사생입니다. 아, 자기의 기량을 발휘할 좋은 기회가 왔어. 기회야. 그러니까 갈고 닦은 실력을 어떻게 해요? 발휘하세요. 발휘하면 뭐가 와? 좋은 결과가 나한테 쫄쫄쫄쫄 쫓아오는 행운의 날이랍니다. 좋아요. <laughs> 1989년 기사생입니다. 아, 일을 진행할 때 자신감을 가지고 하세요. 예. 그리고 자기의 능력은 너무 과신하지 마세요. 오늘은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과신하지 마시고요. 자신의 처지에 맞게 조절해야 오늘은 손해를 보지 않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과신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과신. <laughs> 2001년 신사생입니다. 아, 냉정하고 지혜로운 태도로 있죠. 오늘은 사람을 대하세요. 그러면 일을 처리하는데 모든 일들이 잘 처리가 되고요. 네, 다 좋아져요. 그 대신 이거 하나만 주의하세요. 강한 자존심, 그죠? 그리고 욕심, 요거만 피하면 오늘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말띠입니다. 1966년 병오생입니다. 아, 점진적인 발전을 기약하는 운세야. 그래서 추진하는 모든 일들이 이제 기초를 잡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히 철저히 오늘은 준비하시면 오늘 행운이 오고 기운이 튼답니다. 너무 좋아요. 자, 1978년 무오생입니다. 겉으로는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실속 없는 운세래. 이거 어떡하니? 그래서 새로운 일은 좀 피하시고요. 오늘은 본분에 맞는 일에 충실하여서 내가 때를 기다리는 것이 답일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본분의 일을 충실하세요. 자, 1990년 경오생입니다.
모든 일이 작은 문제나 갈등으로 막혀버렸어. 그래갖고 진행이 어렵답니다. 오늘 안쓰러워요. 그래서 또 다른 난관이 나타나. 그래서 힘이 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어요. 잘 참으세요. 예. 2002년 임오생입니다. 집합 활동, 매매, 계약, 그런 운들이 좋아. 좋으니까 오늘은 기회를 잘 잡으면 모든 것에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거랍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양띠입니다. 1955년 을미생은요. 겉은 좋아. 여기도 겉은 좋은데 실속이 없어. 이거 어떡하니? 깡통이야. 비었어. 그래서 그런 운세니까 새로운 일은요 좀 피하시고요. 나의 본분에 충실하면서 기다리시면 상당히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꼭꼭 약속. 자, 1967년 정미생입니다. 여기는 좋은 일 속에 뭐가 있어? 굳은 일이 생길 운이랍니다. 좋은 일 속에. 그래서 허황된 욕심으로 남을 속이면 어떻게? 안 돼. 남을 속이는 순간 스스로 화를 불러서 나에게 내가 낭패를 겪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 주의하세요. 아시겠죠? 자, 1979년 기미생입니다. 여기는 옛 것은 버려. 그리고요, 새로운 각오로 매사를 시도하세요. 그러면 성공의 운이 졸졸졸 따라오는 좋은 날이 된답니다. 아이고, 좋아요. <laughs> 자, 1991년 신미생입니다. 큰 일을 이룰 준비가 되었어, 이제. 그래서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성공할 운세랍니다. 기운이에요. 기운. 좋대요. 대박. <laughs> 자, 원숭이띠입니다. 1956년 병신생은요, 새로운 마음으로 일을 시작하면 어떻게 돼? 성공의 운이 따르고요. 숨은 잠재력을 발휘해서 기회를 잡으면 어떻게 돼? 발전의 전환기를 맞이할 그런 최고의 날이 된답니다. 좋아. <laughs> 자, 1968년 무신생입니다. 노력의 결실을 맺고요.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 그래서 오늘은요, 부지런히 모든 일을 추진하여서요, 좋은 성과를 많이 많이 거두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1980년 경신생입니다. 여기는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떠나는 운세야. 그래서 어떡하니, 뭔가 마음이 좀 고달퍼. 고달프지만은 답답하고 짜증도 나고 자신의 일을 좀, 짜증나. 근데 자신의 일을 스스로 처리해야 하는 그런 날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힘들어도 한번 견뎌보세요. 자, 1992년 임신생입니다. 뛰어난 능력도 가졌어. 가졌지만은, 용두사미가 될 수 있어. 이거 어떡하니? 그래서 꾸준함이 필요해요, 오늘. 오늘은 용두사미 되지 마세요. 꾸준함. 그래서 어제의 약속은 어려움이 있어도 오늘은 꼭 성사시키세요. 아시겠어요? 어제 약속했던 것들은 꼭 오늘 해야 돼요. 자, 닭띠입니다. 1957년 정유생입니다. 여기는 분수를 좀 지키시고요. 본업에 충실하면 순탄한 하루가 예상된답니다. 그리고 이 일확천금을 노리거나 무리한 욕심을 어떻게 해? 안 돼. 그러면 안 돼. 분리해야 돼요. <laughs> 욕심 부리지 말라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1969년 기유생입니다. 여기는 겉 모양은 좋아. 근데 실속 없는 운세야. 이거 어떻게? 그래서 새로운 도전은 하지 마. 피해. 그리고 현재 일에 충실하게 충성하세요. 아시겠죠? <laughs> 자, 1981년 신유생입니다. 자신의 고집을 좀 꺾어. 고집을 꺾으시고요. 타인의 의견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현재의 자기의 일을 점검해 보세요. 오늘은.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자, 1993년 계유생입니다. 여기는 오래된 어려움을 극복해 오늘. 와, 좋아. 그래서 새롭게 나가야만 어떻게 돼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풀릴 그런 운세랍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새롭게 새로운 마음을 한번 먹고 시작해 보세요. 자, 개띠입니다. 1958년 무술생입니다. 아, 유혹이 많아. 유혹이 많아서 절제하기 어려운 운세입니다. 여기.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야? 욕심이야. 욕심으로 큰 일을 계획하지만은 뜻대로 되지 않아. 그래서 판단력이 조금 흐려지고 결과가 좋지 않은 그런 날이 된답니다. 꼭 기억하세요. 욕심 안 돼. 안녕해야 돼. 자, 1970년 경술생입니다. 순조로운 운세야. 와, 좋아. 그래서 좋은 일이 많고요. 오늘은 나쁜 일이 적어. 그러니까 뭘 잡을 수 있을까요? 행운. 행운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 좋아요. 자, 1982년 임술생입니다. 여기는 어렵던 일들이 오늘은 순탄하게 풀리고요. 노력의 결실을 맺는 그런 대기란 날이랍니다. 박수. 좋아요. 예, 그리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이 된답니다. 1994년 갑술생입니다. 여기는 하는 일마다 오해와 분쟁이 생길 수가 있어. 아우, 어떻게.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 방법 하나. 남의 일에는 나서지도 말어. <laughs> 남의 일은 나서지도 말고요. 참견하지도 말어. 모든 자기 일에만 나의 감정을 앞세우고 일하시길 바랍니다. 넘들 신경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돼요, 오늘. 자, 돼지띠입니다. 1959년 기해생입니다. 어둡고 축축한, 이 땅 속에서 있지. 기다리던 굼벵이가 있어요. 이 굼벵이가 뭐가 돼? 이제 매미가 되어서 밝은 햇살 아래서 나오는 그런, 햇살 아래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랍니다. 즉, 좋다는 겁니다. 기운이에요. 오늘 하여튼 뭐든지 다 해보세요. 자, 1971년 신해생입니다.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운세야. 오늘은 점진적으로. 그래서 무리한 계획보다 어떻게 해요? 기존의 일을 잘 살펴서 실수 없이 진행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잘 살펴보세요. 전의 일들. 자, 1983년 계해생입니다. 여기는 문서나 금전 관련 일은 오늘 오후로 미루세요. 오전에 하지 마. <laughs> 오후로 미루시고요. 벌려놓은 일은 어떻게 해요? 소득이 좀 적으니까 무리한 욕심은 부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벌려놓은 거는 소득이 좀 적고 그러니까 그냥 일단은 오후로 다 미루시고 가세요. 예. 욕심이 크면 내가 사기를 부를 수 있어요. 예. 사기 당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자, 1995년 을해생입니다. 현재 하는 일들도 뜻을 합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순탄하게 이루어져요. 이루어지겠지만은 어떻게 다 좋아. 다 좋은데 이루어지겠지만 뭐야? 재물이나 음식에 대한 가욕은 금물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야. 재물도. 그냥 오늘 나한테 모든 일들이 다 이쁘게 다 이루어지니까 그냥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이쁘게 가세요. 그러면 돼요. 운이 좋다는 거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좋은 날이에요. 근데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이쁘게 가시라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대체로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꼭 많이 해주시는 그런 우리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